안녕하세요. 맨제 만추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오늘은 간절기 필수품인 트렌치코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트렌치코트, 바스락거림과 매력적인 섹시한 남자의 코트라고 할 수 있겠죠. 트렌치코트의 뜻은 무엇일까요? 트렌치란 참호라는 뜻입니다. 그럼 트렌치코트는 참호 안에서 입던 코트를 말합니다. 트렌치코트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견장, 어깨에 붙어있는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two-way collar, 카라가 두 가지 방법이죠. 그 다음에 건플랩, 바람이나 비를 막고 추위를 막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덧댄 요크라고 보고요. 버튼은 더블 버튼, 싱글이 아니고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매는 raglan 소매, 허리벨트, 버클, 입술 주머니, 소매끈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게 트렌치 코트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트렌치 코트는 세계 1차 대전 처음 등장한 트렌치 코트는 참호전 위주였던 영국군에서 제작이 되었답니다. 영국군 전투에서 참호전에서 적합한 옷이 필요하게 되었고 영국의 비옷 회사였던 토머스 버버리가 트렌치 코트라고 해서 제작하게 된 거죠. 원조 트렌치 코트는 개버딘 소재로 방수 기능이 탁월하고 큰 라펠을 이용하여 보온성까지 겸했던 겁니다. 기능에 충실한 디자인과 견장과 더블 버튼으로 남성상을 살렸고 건플랩은 물론 허리와 손목 벨트를 달아 디테일한 구성이 돋보인 제품이었습니다. 전쟁 후에도 유명해져 버버리 코트가 바바리 코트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저희가 군대 생활할 때도 장교들은 바바리 코트가 지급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가을이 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아우터가 바바리 코트입니다. 바바리 코트의 중점은 클래식한 다양한 디자인과 원단의 종류에 따라 느껴지는 이미지가 많이 다르다는 점. 하지만 활동하는 데는 불편함 없이 제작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바바리 코트의 느낌은 좀 바스락거리고 너블되지 않는 어느 정도의 무게감이 있는 제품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핏감보다는 딱 떨어지는 무게감도 중요하다는 것 아시겠죠? 바바리 코트의 트렌드 색상은 베이지 컬러가 제일 많이 선호하죠. 베이지 컬러는 어느 컬러와도 매치가 가능합니다. 피부 색상의 톤도 기본 색상이 베이지색이니까요.
요즘 유행하는 오버핏 트렌치 코트입니다. 어깨 라인 약간의 드랍 형식으로 평소 어깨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신 분들에게 좀 커버할 수 있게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다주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어깨만큼 넓은 견장의 디테일이 적용되어서 트렌치한 느낌을 한층 더 살려줍니다. 손목 스트랩한 부분도 큰 역할을 차지합니다. 원하는 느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이 좌지우지하는 만큼 중요한 디테일적 부분도 볼 수가 있습니다. 베이지 컬러와 이너웨어 아이템이 중요합니다. 팬츠 아이템과 슈즈를 어떤 디자인으로 매치하느냐에 따라 중요한 역할인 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리라 믿습니다. 꿀팁이라면 슈즈와 양말, 팬츠와는 톤오톤 규율을 지키시면 멋진 바바리 코트맨이 될 것입니다. 또한 색상에 따라 느낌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블랙 색상이나 국방색이랄까, 이런 트렌치 코트는 훈훈하면서도 시크하고 독특하게 느껴지는 감성을 살리기에는 충분한 색감의 트렌치 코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혼방 패브릭 원단으로 만들어진 트렌치 코트는 제품의 힘을 느낄 수 있음과 동시에 부드러운 느낌의 실루엣의 트렌치 코트라 볼 수 있겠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이 중후한 멋을 느끼게 하며 활동성을 강조한 핏감이 살아나죠. 견장이나 소매벨트, 건플랩, 허리벨트를 없애서 클래식한 느낌을 강조하였으며 멀리서 보면 백코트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요즘 중후한 멋을 살리기 위해서 중년층에서 많이 선호한 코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트렌치 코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트렌치 코트 이제 조금 이해하시겠죠? 누구나 한 번쯤은 갖고 계시는 코트가 트렌치 코트죠. 또한 디자인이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코트가 트렌치 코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실 것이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겨울철 필수품인 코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맨제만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